그는 바쁘다 어떻게 하면 돼? 그는 바쁘다. 항상 첫째 대문자.
가요?
아, 잠깐만.
이게 띄어쓰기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점 찍고 점 찍고 바로 그 다음에 쓰면 돼요.
어,
He, 자, attend에 아니면 has to에 뭐가 들어가야 돼? Has to. Has to attend. Attend 누구 class? His class. So가 들어가면요. 앞에 이걸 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문장 이어지니까.
네,
그런 거예요, 이거. 대문자, 소문자야.
성조,
소문자지. So. 그러므로 누구, 누가. 안 나왔지만 누가.
시, 시,
너가. 너가. 너니까 you죠, you. You. 만나는데, meet인데, 만날 수 있다 그랬죠?
음,
그래서 뭐가 들어가야 돼요? 아니, 아니. 그냥 meet이야? 아니면 can meet이야?
미,
아, can 들어가야죠. Can meet 누구?
시,
Meet 다음에 he야 him이야?
시,
어, him. 그 다음에 after class. 자, 정리하면 네가 has to는 그잖아요. 뭐뭐 해야 한다죠.
네,
그럼 당연히 뭐예요? He니까 그죠? Has to 되겠죠. 얘는 뭐가 돼야 돼요? 항상 대문자.
네,
항상 꼭 기억해야 돼요. 대문자. 뭐라고?
네,
대문자. 대문자. 이건 처음이니까 한 개만 더 보니까 바로 하자. 자, 아프다. 어떻게 하면 돼?
아니, 그냥 I am 그때 써줘요. 그대로. 축약하지 말고. 그죠? 아니, 그러지 말고. 그치. Now. 또 대문자. 가야 돼. 그냥 go 아니죠. 그냥 go는 그냥 가는 거지. Have to. Have to go죠. 어디로? 아니죠. Go to the hospital. 그렇죠. Hospital. 자, 컴마, 컴마. 왜? 그러니까.
아,
But. 잠깐, 잠깐, 잠깐. 누구 없다야? 내가 없다니까. 앞에 뭐가 없다. I have no time. Have no time. 그 다음에 어떤 시간? 갈 시간.
수고,
그렇죠. To go,
hospital,
to go there. To go there. 이제 요거 끝나면 이제 바로 가면 돼요. 알았어요?
네,
네. 바로 가면 돼요. 하나만 더. 시작. 먹어야 돼. 자, 그리고 컴마. 하지만. 그런데. 그렇죠. 그렇지. 그냥 홈. 그 다음에 지금이니까.
now.
됐어. 그럼 나중에 이어서 이제 또 하면 돼요. 수고했어요.